다인아, 할머니 아야 하니까 호 해주고 오자. 알았지? 다인아, 다인아 다 왔어. 어, 채 이모다. 할머니 보러 갈까, 이모랑? 저기요. 저기요.
내 사진도 엄마 엄마인데 했어.
어때? 잘 나왔어?
응.
옳지. 안녕. 다인이 안녕. 다인이가 어디에 있지? 다인이가 어디에 있지? 다인이가 어디에 있지? 어디에 있지? 다인이가 어디에 있지? 다인아, 다인아. 아, 여기 있다! 너 멋있다.
엄마도 해봐.
너 안 힘들어?
어, 엄마도.
우와. 엄마는 뚱뚱해서 이거 떨어져.
응.
다인이 해.
나도 쇼핑해서 떨어져.
아니야, 다인이는 가벼워. 우와, 멋있다. 멋있다, 너. 빰빠밤 빠밤. 빰빠밤 빠밤. <laughs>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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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laughs>
잠깐만요.
두 손으로 해야지. 두 손으로. 한 손 더. 이것도. 그치. 하나, 둘, 셋.
가보세요, 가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응?
한 번 더.
조금 만져보세요.
<laughs>
조금 만져보세요.
<laughs> 세게요.
네.
네, 돌아갑니다. 꽉 잡으세요. 손 놓으면 안 돼요.
네.
너 잘 탄다. 빨리 눌러주세요, 빨리. 우와! 슈, 재밌다.
조심해요. 엄마 이거 봐.
언니가 올라갔네.
보세요. 영이야, 조심해.
언니 조심해.
엄마.
언니는 커서 괜찮은가 봐, 다인아.
아.
언니는 잘 올라가나 봐. 조심조심. 옳지. 옳지. 아구, 잘하네. 조심조심. 천천히. 천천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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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잘한다. <laughs> 요즘 다인이한테 레이첼 채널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꽤 좋아하고 조금씩 따라 부르더라고요. 오늘 금요일이고 동생이 학교 기숙사에서 살고 있는데 어제 새벽부터 너무 배가 아파가지고 막 식은땀이 나고 토를 하고 이명이 들리고 눈앞이 흐려지고 막 이랬대요. 그래서 참다 참다 어제 저녁에 응급실을 또 갔다 왔다고 하는데 케어가 필요한데 본가에는 엄마도 수술을 받으셔서 아무도 없거든요. 엄마도 입원해 계셔서. 그래서 일단 저희 집으로 오라고 했어요. 혼자 있으면 또 밥도 안 챙겨 먹는 애여가지고. 그래서 일단 지금 동생이 오고 있다고 하고 간단히 죽 해서 먹이고 병원을 또 다시 가봐야 될 것 같아. 어제 그 응급실에서는 위경련이라고 했다는데 수액 맞고도 계속 아팠대요. 아니, 나 이모 아프대.
아.
이모 아파서 어떡해?
어,
우리가 이모 간호해주자.
잠깐만.
응?
쿠키 만들어 좀 해고.
쿠키 만들 거야?
응, 쿠키 만들면 내가 때려해.
음.
쿠키 하나 오늘 마기?
음.
쿠키 하트 어또 쿠키 하트 어찌?
하트 쿠키.
하트 쿠키가 어딨어, 엄마?
여기 있네.
소금이는 어디지? 엄마 소금이 필요해.
소금이 필요해?
응.
<laughs>
내가 이거 좀.
지금 여기 빈 방에다가 동생 이불 자리랑 테이블 좀 깔고 요양할 수 있게, 쉬다 갈 수 있게 그렇게 좀 정리를 하려고요.
내가 도와줄까? 내가 도와줄게. 어? 딱, 시작, 시작.
이렇게 대충 청소 열심히 하고 이제 입실만 하면 되고. 저기요, 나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와. 여기 이모가 있을 거야, 다인아. 일로 와, 일로. 이제 쌀 한 컵이랑 찹쌀 한 컵 섞어서 했는데 양이 또 이렇게 많아졌네. 다 먹고 가라. 난 안 먹는다.
나가.
완벽하군. 가자.
응.
가자, 가자.
나야.
얘기하지 않고 지금 얘기한 건 조장혁이 되게 정직한 사람이다.
엄마 너무 있다.
다인아, 옷을 어떻게 입는 거야? <laughs> 아!
누나 낱말이네.
응, 양말이야. 이거 근데 사실.
엄마 올려줘.
빼봐, 빼봐.
엄마.
왜 이렇게 아프냐? 엄마도 아프고 나도 아프고 너도 아프고. 무슨 일이야 이게? 이거는 첵스 초코야, 첵스 초코. 부러워? 먹고 싶어? 한 입 줄까? 배고프지 너?
아니,
아, 좀 잘 챙겨 먹어야지.
배는 안
다나 이모 아프지 마 그래.
다인아, 이모가 너무 좋아한다.
다인아, 왜 어디까지 긁어? 아, 간지러워.
옷 좀 그렇게 하지 마, 다인아. 다 늘어나. <laughs> 바람 너무 많이 분다. <laughs> 그러니까 너 위장염이잖아. 승희야, 거기 집 하나 보이지? 네가 들어가서 잘 장소. 따라따라따.
어머.
여기가 당신이 머물 숙소입니다. 전기장판 있고요. 저기 옆에 콘센트 갖다 놨고요. 오리 본인 인형이죠? 갖다 놨고, 닌텐도 그 동물의 숲 마음껏 하시고요.
아, 동물숲에 원민이 그거 있으면 그거 해야지.
자, 창문 닫으세요. 환기했습니다. 청소기 돌렸고요. 화장실은 바로 여기 옆에 있는 화장실을 쓰시면 되고요. 자, 한번 누워보세요. 오늘 저희 딸이랑 같이 주무세요. <laughs> 너무 당황스럽네. 이거 죽이 아니라 밥이 됐네. 금토일 3일 머무르는 거 맞으시죠? 여기 잠옷과 수건 가져왔습니다.
네.
이거 봐봐, 뭐야?
이거 동물의 숲.
좋구만 그래. 빨리 와, 밥 먹어.
죽맛이야.
죽이니까 죽맛이지. 이제 오이도 먹어. <laughs> 미쳤지? 너 뭐해?
이제 줄게.
아니, 나 먹었어.
딸 다 먹었지.
아니, 다 먹니?
좋아, 아주 좋아.